척척 코딩 1. 규칙 없이 바뀌는 주사위. 주사위의 수가 규칙 없이 마구 바뀌는 주사위를 코딩해볼까?
우와, 나도 그런 걸 코딩하게 되다니. 여기서 12면체 주사위를 클릭하면 되지?
호호호, 그것부터 해보자.
어? 게임 시작을 받았을 때 밑에 2초 기다리기가 연결되어 있네? 주사위는 게임을 시작하고 2초 뒤에 작동해야 하는 거야?
호호, 그건 말이야. 깃발을 누르면 내 캐릭터가 주사위 두 개를 던지는 동작이랑 입체 주사위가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이 있었지?
그거 멋졌어. <laughs>
그렇게 움직이는 시간이 2초거든. 그러니까 주사위의 수가 마구 바뀌는 건 2초 후부터 시작해야 해. 먼저 12면체 주사위에 들어있는 모양을 확인해보자. 저기 모양 탭을 눌러볼래?
우와, 모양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 12면체니까 1부터 12까지 다 있구나. 근데 이 모양을 각각 스프라이트로 만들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되지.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 12면체 주사위가 모양을 바꾸기 위해서 12개의 스프라이트에 모두 코딩해야 할 거야. 게다가 거기에 오류가 있어서 고쳐야 한다면은...
상상만 해도 머리 아파.
<laughs> 스프라이트에 모양이 들어있는 걸 확인했으니까 다시 스크립트 탭으로 가자. 게임을 시작할 때마다 12면체 주사위는 모양을 예상할 수 없게 여러 번 바뀌었지? 그러면 주사위는 여러 모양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것을 반복하는 거니까 제어에서 이거 10번 반복하기 블록부터 놓을게. 그런 다음 이 블록 안에 모양을 예상할 수 없게 선택하는 블록을 놓으면 되겠지?
그렇게 되네. 근데 예상할 수 없게 만드는 블록이 있어?
연산에 있는 1부터 10 사이의 난수 블록을 쓰면 돼. 난수란 예상할 수 없게 뽑은 수라는 뜻이거든. 블록을 클릭해볼래?
클릭, 클릭! 우와, 클릭할 때마다 무작위로 수가 나와!
1과 10 사이의 범위에서 무작위로 나오지?
그럼 변수를 이용해서 그렇게 뽑은 난수를 저장한 다음 뽑은 수에 맞게 주사위의 모양을 바꾸게 만들면 돼.
아, 7을 뽑으면 모양을 7로 바꾸고 2를 뽑으면 모양을 1로 바꾼다는 거지? 그럼 일단 이 블록을 여기에 빼놓고 12면체니까 범위를 이렇게 바꿔야겠다. 변수에다가 난수를 저장해야 한다고 했으니까 데이터로 가서 변수 만들기를 누르고
그 변수는 12면체 주사위의 수를 저장하는 거니까 이름을 12면체 수로 하자.
그럼 이렇게 이름을 적은 다음 확인을 누르면 완성! 이 블록을 가져와서 10번 반복하기 안에 넣고 여기에 이 블록이 들어갈까? 우와! 딱 들어가네!
이제 난수에 맞게 12면체 주사위의 모양을 바꿔야 해. 모양을 바꾸는 거니까 형태에서 찾아보자.
형태에서 이 블록 어때? 모양을 12면체 주사위 12로 바꾸기.
오, 잘 골랐어. 이 칸에 변수 12면체 수 블록을 넣을 수 있어. 블록을 드래그해서 넣고 데이터에서 12면체 수를 이렇게 넣으면 돼.
우와, 그럼 주사위 완성이야?
어디 보자. 이렇게 하면 주사위 모양이 너무 빨리 바뀌겠는데?
그럼 여기에 제어에 있는 1초 기다리기를 넣으면 되겠지? <laughs> 이렇게.
1초를 0.05초로 바꾸고 10번을 20번으로 바꿔서 주사위가 모양을 바꾸는 시간을 1초로 맞춰봐.
오케이!
그럼 같은 방법으로 육면체 주사위도 만들 수 있겠지?
응! 변수 육면체수를 만들고 육면체수에 1부터 6 사이의 난수를 저장하게 만들고 모양을 육면체수에 맞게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 <laughs> 이렇게!
오호, 잘 기억하고 있는데?
12면체 주사위랑 똑같이 0.05초 기다리기 블록도 넣고 반복 횟수도 20번으로 바꿔줘야지.
맞다. 그것도 있었지. 자, 이제 맞지?
잘했어. 그럼 깃발을 눌러서 두 주사위가 모두 모양이 마구마구 바뀌는지 확인해보자.
응. <laughs>
척척 코딩 2. 타이머 만들기.
디버, 주사위 두 개를 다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타이머 만들 거지?
호호호, 맞아. 그럼 타이머는 어디에 코딩할까?
어디에 해야지? 타이머 스프라이트가 없는데.
이럴 땐 배경에 코딩해 놓는 걸로 하자.
배경에? 그래도 돼?
응, 타이머처럼 변수만 바뀌고 스프라이트에 변화가 없는 것은 어디에 코딩해도 돼. 대신 배경에 코딩한다고 정하면 나중에 코드를 찾아보거나 오류를 수정할 때 편하지.
우와, 이것도 꿀팁이다. 그럼 배경을 클릭. 어? 디버! 여기에도 블록을 미리 놓았구나.
척척 코딩 1에서 만든 주사위가 모양을 바꾸는 걸 끝내고 나서 타이머가 시작되어야 하거든. 약간 여유를 두어서 4초 기다리기를 넣었지. 스노우, 게임에서 타이머 시간은 어떻게 결정됐지?
주사위로 나온 두 수를 곱한 것만큼 타이머 시간이 생겼어. 그리고 타이머니까 남은 시간이 계속 줄어들었고.
그럼 그렇게 만들어 볼까? 여기 타이머에 0이 써 있는 거 보이지? 이건 미리 변수를 만들어서 무대에 보이게 둔 거야. 우선 이 타이머를 두 주사위의 수의 곱으로 만들어보자.
응! 그럼 여기 이 블록을 가져와서 육면체수를 타이머로 바꾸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지?
타이머를 주사위로 나온 두 수의 곱으로 하기로 했잖아. 두 주사위 수는 어디에 저장되어 있지?
오, 아, 맞다! 여기 변수에 저장했지?
아, 기억났구나. 지금 무대를 봐. 주사위 모양이랑 12면체수, 6면체수 변수랑 딱 맞지?
딱 맞네. 그럼 12면체수 블록이랑 육면체수 블록을 이렇게 옮겨놓고, 이 두 변수를 곱해야 하는데. 연산에서 더하기, 빼기, 별? 이게 곱하기 블록이야?
맞아. 그게 두 수를 곱하는 블록이야.
이걸 드래그 해놓고 변수 블록을 양쪽에 끼워 넣으면 두 주사위로 나온 수의 곱은 완성이야. 이걸 여기에 넣으면 <laughs> 다 했다!
이제 타이머를 1초에 1씩 줄어들도록 하면 되겠네.
그럼 이렇게 1초 기다리기를 넣고 데이터에서 이 블록을 놓은 다음 타이머로 바꾸고 여기 1을 마이너스 1로 바꾸고, 자, 이렇게 하면 1초가 지나면 1 줄어드는 거지?
스노우, 타이머가 1초에 1만큼 줄어드는 걸 한 번만 할 거야?
그렇구나. 계속 1초에 1만큼 줄어들어야 해. <laughs>
그럼 제어에서 어떤 블록을 써야 할지 찾아봐. 타이머는 언제까지 줄어들어야 돼?
당연히 0이지. 타이머가 0이 되면 게임 끝이니까.
그럼 반복하는 블록 중 어떤 걸 쓸래?
아, 이걸로 타이머가 0일 때까지 반복하기로 만들면 되겠구나. 반복할 건 1초 기다리기랑 타이머를 마이너스 1만큼 바꾸기니까 이렇게 넣고.
<laughs> 맞았어. 조건에는 연산에 있는 이 블록을 써봐.
<laughs> 알겠어. 일단 옮겨두고 여기엔 변수 타이머를 넣어야 하니까 데이터에서 가져오고 오른쪽 빈칸에는 0을 넣으면 돼. 완성!
타이머가 0일 때까지 1초마다 1씩 줄어들기. 아, 딱 맞네.
<laughs> 나 이제 타이머도 만들 수 있다.
척척 코딩 3. 클릭으로 if를 구하려면? 자, 이번에는 if를 벌 주러.
디버, 아직도 화가 안 풀린 거야?
<laughs> If를 클릭으로 구하는 코딩을 해볼까?
그럼 여기서 if를 클릭할게.
우와! 이 긴 블록은 뭐지? 타이머는 알겠는데, 버블 클릭 횟수는 뭐야?
타이머 시간 안에 버블 if를 100번 클릭하면 if를 구할 수 있었지? 컴퓨터가 클릭한 횟수를 세려면 변수가 필요하니까 이름을 버블 클릭 횟수로 지었지.
그럼 버블 if를 클릭할 때마다 버블 클릭 횟수를 일씩 커지게 하면 되겠네? <laughs> 디버, 그럼 이건 뭐야?
호호호! 만약 타이머가 0이 되고 나서 if를 클릭한다면 어떻게 될까?
타이머가 0이 되면 클릭해도 구할 수 없었어. 아, 설마 그럼 이건 빈칸에 0을 넣어서 타이머가 0이 아닐 때만 버블 if를 클릭하도록 만드는 거구나. 그럼 이 조건은 뭐야?
If를 구하기 전까지만 클릭되도록 하는 조건이야. If를 구하고 나서도 버블 if가 클릭되지 않도록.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 100을...
아유, 잠깐! 쏙쏙 수학에서 너에게 맞는 클릭 횟수를 구했던 것 같은데 그게 100이었던가?
100은 아니었는데, 비슷했어. <laughs> 그러니까 100으로 할게. 그럼 조건을 완성했으니까 여기에 버블 클릭 횟수가 일씩 커지게 만드는 걸 넣으면 되지?
<laughs> 그렇지.
그럼 데이터에서 이 블록을 놓고 버블 클릭 횟수로 바꾼 다음, 아, 1만큼 바꾸기는 그대로 두면 되겠다. 이제 클릭할 때 망치 모양 나오는 거랑 100번 클릭하면 if를 구한 모양이 나오는 거 만들면...
If를 구하지 못하면 스노우 너도 같이 갇히는 것도 만들어야지.
에, 진짜? 나도 갇히게 할 거야?
자, 그럼 버블 if에 어떤 모양이 들어있는지 볼까?
그럼 모양을 눌러볼게. 와, 버블 if. <laughs> 망치 if. <laughs> 실패, 성공. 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먼저 망치 if 모양과 성공 모양이 나오게 만들어봐.
다시 스크립트 탭을 누르고 만약 버블 클릭 횟수가 100번보다 작으면 망치 모양이 되어야 하고 100번이 되면 성공 모양이 되어야 하니까.
조건마다 다른 결과를 만들 수 있는 블록을 써야겠지.
그럼 제어에서 이 블록?
그걸 써도 되지만 오늘은 이걸 써보자. 아까 스노우 내가 말했던 것처럼 버블 클릭 횟수가 100보다 작으면 망치 if 모양이 되는 걸 여기에 넣어봐.
그럼 조건을 넣는 칸에는 버블 클릭 횟수가 100보다 작다를 넣으면 되니까 이걸 복사해서 넣어야지. 이렇게.
복사를 기억하고 있다니 잘했어.
그럼 여기는 망치 if 모양으로 바꾸는 걸 넣어야 하니까 형태에서 이 블록을 가져와서 넣고 망치 if로 바꾸면 끝!
하나 더. 클릭할 때마다 망치 if 모양이 되게 하려면 다시 버블 if 모양으로 돌아와야 해.
아, 그렇구나. 그럼 이렇게 하고 너무 빠르면 안 보일 테니까 기다리기 블록도 추가! 이제 성공 모양이 나오게 만들어 봐야지. 아, 조건을 넣어야 하니까.
그 조건은 넣지 않아도 돼. 그래서 이 블록을 쓴 거거든. 이 조건이 아닐 때를 여기로 정한 거니까 이미 조건이 들어있는 거랑 같아. 봐, 여기에 조건을 넣는 것도 없지?
오, 정말이네.
여기에서 버블 클릭 횟수가 100보다 작을 때만 일씩 커지게 되어 있으니까 100보다 작지 않은 경우는 딱 100이 되었을 때만 남게 되는 거지. <laughs> 그럼 성공 모양이 나오도록 코딩해봐.
성공 모양은 두 개나 있으니까 다 써야지. 이렇게.
오, 잘했어. 여기서 이 블록도 넣어주자. if가 버블에서 나왔을 때 공중에 떠있으면 어색하니까 땅에 닿도록 움직임을 넣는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아래에 있는 성공 방송하기 이 블록도 넣어줘.
이렇게? 이건 무슨 블록이야?
if를 구하는데 성공했다는 걸 다른 스프라이트에 알려주는 블록이야. 이건 다음에 더 자세히 알아보자고.
우와, 그럼 완성인가?
호호호, 아직 실패할 때가 남았어.
실패 그림은 타이머가 0일 때 나오면 되니까 일단 이걸 복사해놓고 제어해서 이걸 이용해서 만약 타이머가 0이라면 모양을 실패로 바꾸기. <laughs> 이렇게 만들면 어때?
그렇게 하면 타이머가 0인지 아닌지를 게임을 시작하고 딱 한 번만 체크하게 되니까 무한 반복하기 블록도 같이 써줘야 해. 괜찮은 방법이긴 한데 오늘은 이걸 쓰자.
그럼 이렇게 하고 모양을 실패로 바꾸기를 연결하면 아하! 타이머가 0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0이 되면 모양을 실패로 바꾸겠구나.
호호호, 그렇지. 마지막으로 하나 더. 게임을 시작하면 타이머는 0이었다가 4초 후에 두 주사위를 곱한 값이 돼. 척척 코딩 2에서 했었지?
그럼 여기도 5초 기다리기를 넣어줘야겠구나.
맞았어. 그걸 안 넣어주면 아마 시작하자마자 실패 모양이 나올 거야.
큰일 날 뻔했네. 구하기도 전에 버블에 갇힐 뻔했어. <laughs> 그럼 게임 완성! 아, 이건 보이지 않게 해야겠다. 자, <laughs> 진짜 완성이야! 이프를 구해보자고!